네, 네델란드 개혁교회 이야기 읽겠습니다. 종교개혁 시대의 신앙고백서. 종교개혁을 통해 로마 카톨릭 교회로부터 여러 개의 교회가 생겼다는 것과 신앙고백서가 개혁교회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을 우리는 앞에서 살펴보았다. 그 종교개혁 이전에는 교회가 하나였습니다. 서유럽의 로마 카톨릭 하나였어요. 물론 동유럽에 또 아시아에 이제 정교회들, 이제 동방교회들, 그리스 정교회, 러시아 정교회, Armenian, 어, Orthodox Church 같은 교회들이 있었지만 이제 서유럽 중심의 역사에서 볼 때는 교회는 이제 하나, 로마 카톨릭 하나였습니다. 그러다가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제 다른 교회들, 이제 루터교, 개혁교회, 나중에 감리교회, 미국에서 오순절, 나사렛, 성결교, 또 영국에서 구세군, 이제 나중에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어, 개혁교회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어, Reformed Church입니다. 칼빈의 신앙을 따르는 교회를 개혁교회라고 말하고 루터의 신앙을 따르는 교회를 Lutheran 교회라고 말합니다. 그 칼빈의 신앙을 따르는 개혁교회에 속한 교단이 우리 교회가 속한 알씨에이, Reformed Church in America와 피씨유에스에이, 미국 장로교회입니다. 장로교회 또 우리 개혁교회 다 칼빈의 신앙을 따르는 이제 개혁교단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들 여러 개혁교회를 어떻게 서로 구분할 수 있을까요? 그들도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다 한 교회라고 불릴 수는 없는 것일까요? 답하기에 좀 곤란한 질문들입니다. 물론 그들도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다 보편적 교회에 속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 교회가 구분되는 이유는 서로 다른 신앙고백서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앙고백서를 확정하는데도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영국 성공회의 경우 왕이 교회의 최고 통치자이기 때문에 왕이 고위 성직자들의 모임인 주교회의의 명령을 내려서 단일한 신앙고백을 만들게끔 했습니다. 이 영국은 종교개혁을 왕이 주관하게 됩니다. 그래서 왕이 컨트롤하는 면이 있어요. 지금 영국 성공회의 최고 수장은 캔터베리 어, 주교지만 어, 이제 형식적으로 법적으로는 영국 여왕이 영국 교회의 이제 수장, 머리가 됩니다. 어, 우리 개신교회는 그렇지 않죠. 뭐 고위 성직자 이런 개념도 없고 목사면 다 목사고 다 똑같고, 물론 뭐 노회장, 교단장이라는 이제 회의를 주관하고 대표하는 사람이 있지만 어, 노회장이라고 해서 고위 성직자라고 그렇게 부르진 않습니다. 영국 성공회의 경우는 이제 카톨릭에서 나와 개신교라고 했지만, 어, 개신, 우리가 바라보는 개신, 우리가 생각하는 개신교와 카톨릭 중간 정도에 와 있어요. 신학적으로는 개신교회인데 이제 예전 예식이나 복장이나 용어나 단어 사용이나 이런 것들은 천주교에 많이 가깝습니다. 그 결과 최종적으로 작성된 신앙고백서가 삼십구 개 신조 thirty-nine Articles 천오백오십육 년. 이 신조는 당연히 영국 내에서 최고 권위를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내용이 너무 포괄적이어서 개혁주의뿐만 아니라 나중에 우리가 배울 아르미니우스주의까지 들어오게 하는 길을 열었습니다. 그 결과 청교도들이 영국 혁명 기간에 영국 교회와 구분되는 새로운 신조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Westminster Confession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영국 교회의 경우에는 하나의 국가가 하나의 신앙고백서를 채택했다면 루터파 교회의 경우에는 여러 나라가 하나의 신앙고백서를 채택했습니다. 아, 루터의 가르침은 독일 북쪽에 위치한 여러 나라가 받아들였는데 이들 국가들은 서로 연대하여 로마 카톨릭 교회에 저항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 저항했다란 말이 나오는데요. 이 저항하다가 영어로 protest이죠. 그래서 개신교회가 프로테스탄트가 됩니다. 그 로마 카톨릭에 저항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개신교란 말 자체가 저항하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 개 신앙고백서가 받아들여졌는데 대표적으로 루터의 대소교리 문답, 아우크부르크 신앙고백 천오백팔십 년에 최종적으로 이 고백서들이 하나로 모아 일치서 The Book of Concord에 담았습니다. 이 최종적 신조는 오늘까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루터파 교회를 하나로 연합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와 반대로 재세례파는, 재세례파는 이제 유아 세례를 인정을 안 하고, 어, 유아 세례를 인정을 안 한다는 것은 이제 본인 신앙 고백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나베프티스트를, 어, 말합니다. 그 침례교도 재세례파 비슷하죠. 어, 유아 세례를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유아 세례를 인정하고 안 하고로 뭐 이단이니 아니니 그렇게는 말하지 않습니다. 이 재세례파 교회 대표적인 것이 메노나이트, 또 아미시, 그러니까 펜실베니아 랭캐스터 카운티에 가면, 어, 많이 있습니다.
이 재세례파는 성경만 인정하고 다른 것은 일체 거부하기 때문에 신앙 고백서를 작성하는 것에 그다지 관심을 많이 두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개체 교회만을 진정한 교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범교회적인 신앙 고백서가 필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들도 신앙 고백서가 전혀 없이 신앙생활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자신들의 고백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곧 어떤 기준을 말하는 거죠. 이 기준, 울타리를 쳐놓지 않으면 어디까지가 바른 신앙이고 어디서부터가 이단인지를 이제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신학 교육을 목사들이 왜 받느냐? 울타리가 어디까지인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은혜 받고 뜨겁고 열심히 있는데 신학 공부를 안 하게 되면 이천 년 교회가 검증하고 울타리를 쳐놓은 어, 기준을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단 사이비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죠. 그래서 어, 신학 공부를 한 사람이 성경을 해석하는 게 가장 안전하겠습니다. 그러나 그 고백서는 일반적으로 알려진 신앙 고백서라기보다는 각 교회의 규약이라고 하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물론 그 중에서 좀 탁월한 규약들은 신앙 고백서 수준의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권위나 영향력에서는 다른 교회에 비해 많이 떨어졌습니다. 개혁교회는 앞에서 말한 교회들과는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개혁교회는 국가교회의 형태를 지녔기 때문에 영국교회와 같이 한 나라가 한 신조를 채택했습니다. 스코틀랜드는 스코틀랜드 신앙고백서. 이 스코틀랜드는 사실 이제 나라라기보다는 영국 안에 있는 연방이죠. 그런데 이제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자신들을 스코틀랜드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잉글랜드 사람들은 잉글랜드라고 여겨요. 그래서 이제 유럽 연합 축구 경기나 월드컵 할 때 보면 유케이, United Kingdom, 영국이란 나라는 없습니다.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노던 아일랜드 이렇게 네 개의 연방이 각각 독립국가처럼 나가죠. 예를 들면 어, 축구를 잘하는 아르헨티나나 브라질이 잘한다고 해서 아르헨티나에서 팀이 두 개 나가고 브라질에서 세 개 나가고 그러지 않죠. 그런데 영국만 예외적으로 축구의 종주국이기 때문에 잉글랜드라는 잉글랜드 팀이 나가고 스코틀랜드 팀이 나가고 웨일즈 팀이 나가고 노던 아일랜드 팀이 나가요. 근데 주로 잉글랜드가 잘하니까 잉글랜드란 이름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유럽 연합 축구에 또 유럽 리그 축구에 월드컵에 예, 유케이, 영국이란 나라는 없고 이제 잉글랜드란 나라만 있습니다. 그 스코틀랜드는 지금도 스코틀랜드만 쓰는 돈이 따로 있고 화폐 발행도, 화폐 발행도 따로 하죠. 어, 그리고 몇 년 전에 독립, 분리 독립 투표까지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영어를 쓰지만 이제 이질적인 민족이라는 거죠.
어, 스코틀랜드 신앙 고백을, 스코틀랜드 전통을 따르는 게 미국 장로교회입니다. 미국 장로교회가 한국에 또 선교를 했죠. 스코틀랜드 장로교회는 역시 이제 칼빈주의 신학을 따르는 개혁교회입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 교회, 미국 장로교회, 한국교회가 예배 순서가 비슷합니다. 프랑스는 프랑스 신앙 고백서, 스위스는 스위스 신앙 고백서, 네덜란드 교회는 네덜란드 신앙 고백서를 채택했다. 이들 신앙 고백서는 내용상 유사점이 매우 많았기 때문에 개혁교회들은 자신들과 다른 신조를 채택했다고 해서 다른 교회로 간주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루터파 교회처럼 이들 신조를 모아서 하나의 책에 담지도 않았다. 개혁교회는 교리적 내용에서는 본질상 하나였지만 그것을 현실 속에서 적용할 때는 획일화하지 않고 각자가 처한 형편에 맞게 달리 적용하게 했다. 그 결과 개혁교회의 신앙고백서는 루터파나 영국교회와도 다르고 재세례파와도 다른 독특한 성격을 지니게 되었다. 간단히 말하면 개혁교회는 신앙고백서 자체를 통해서가 아니라 고백서의 내용에서 교리의 일치성을 유지하면서 각자가 처한 형편에 따라 다양한 교회의 외적인 형태를 유지하게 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하나의 교회만을 두고 이 교회가 진짜 개혁교회다라고 말하는 것은 개혁주의 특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다. 예를 들면 어, 뭐 미국이든 한국이든 장로교회나 개혁교회가 많죠. 뭐 수백 개, 수천 개 될 텐데 이 중에 이 교회가 딱 모범이야. 그렇게 이 교회 한 지역교회를 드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가 공통으로 고백하는 신조, 신앙 고백으로 교회의 진정성을 따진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사도신경도 신조, 크레, creed, credo이죠. 그래서 사도신경을 고백하고 바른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앙 고백이 있는 교회를 우리가 다 건전하게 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교리문답. 보편교회는 Universal Church, 어디를 가나 같은 신앙 고백을 하는 교회, 사도신경의 단어로 하면 Catholic Church를 말합니다. 그때 Catholic은 로마 카톨릭이 아니라 유니버설이란 뜻입니다. 이 보편교회는 처음부터 신앙 고백을 크게 두 가지 형태로 표현했다. 하나는 선언문 형태의 신앙 고백서이고 다른 하나는 문답 형식으로 쓰인 교리문답서이다. 그러니까 사도신경은 선언문인 거죠. 문답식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이뇨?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를 위하여 어떤 일을 하셨느냐, 이렇게 질문 형식이 있고 선언 형식이 있다는 겁니다. 신앙 고백이 교회 밖을 향해 자기 정체성을 선포하는 선교적 혹은 변증적, 변증이란 건 apologetic, 변호를 말합니다. 변증적 성격을 가진다면 교리 문답은 교회 안에 있는 신자들이나 그들의 자녀들을 위한 교육적 성격을 띈다고 할 수 있다. 쉽게 말하면 교리 문답은 신앙 고백서의 내용을 잘 이해시키기 위해서 작성된 교육 교재일 수 있다. 실제로 교리 문답을 catechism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가르치다라는 헬라어에서 유래한 용어이다. 보통 이 단어를 교리 문답이라고 번역하는데 더 정확한 단어는 신앙교육이라 할 수 있다. 따라서 어떤 catechism은 문답 형식을 지니지 않은 것도 있을 수 있다. 그러나 catechism 대부분이 문답 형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교리 문답으로 주로 번역을 한다. 잘 알려져 있듯이 문답은 가장 오래된 교육 방법이다. 이건 뭐 소크라테스도 어, 질문을 했었죠. 어, 왜 사냐? 아, 이런 질문을 했었고, 어, 너는 뭘 모르냐? 뭐 이런 질문도 했었죠. 소크라테스가 어, 당시 그리스 철학자 중에서 가장 많이 알고 있어서 가장 훌륭한 철학자로 인정받는 게 아니라 근본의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너 자신을 아냐? 이런 근본의 질문을 했다는 거죠. 바꿔 말하면 성경도 우리 인류의 근본의 질문을 합니다. 사람은 왜 죽느냐 질문하고 답을 주고, 무엇이 죄냐 그것을 질문하고 답을 주고, 진리가 무엇이냐 질문하고 성경은 답을 줍니다. 이 불교나 유교의 경전도 상당 부분 문답으로 이루어져 있다. 성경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의 문답 형식의 대화를 종종 찾아볼 수 있다. 대표적 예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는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 베드로는 다른 사도들을 대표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대답했다. 또 다른 대표적인 예를 예수님과 우물가의 여인 사이에서도 대화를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문답은 진리를 스스로 찾아가게 해줄 수 있는 돕는 역할을 하고 참과 거짓을 분간, 분명하게 분간하게 하여 최종적으로 자신이 알고 믿는 바를 스스로 고백하게끔 한다. 그러니까 질문을 잘해야죠. 질문을 잘해야 좋은 답을 얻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지금 우리가 직장, 학교, 예배로도 못 모이는 상황에 있는데요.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났느냐라고 맨날 물으면 답을 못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때 내게 무엇을 원하시느냐 이렇게 물어야 답을 얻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질문하는 수준이 그 사람의 수준일 수도 있고 질문하는 만큼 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교리문답이 교회 안에서 신자들과 그의 자녀들을 위한 매우 중요한 교육 방식이었음에도 종교개혁 이전의 교회는, 이건 카톨릭 교회를 말하는 거죠. 교리문답에 대한 관심이 거의 없었다. 가장 큰 이유는 신자들을 교육시킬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이다. 교회의 지도자들은 평신도들이 교회에 와서 성례전, 그러니까 이 떡과 잔, 그러니까 성만찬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신앙생활에 충분하다고 생각했다. 즉 분명한 지식이 없어도 교회의 가르침에 맹목적으로 순종하면 얼마든지 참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러니까 우민화, 우민 정책인데요. 우민 정책도 목적하는 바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똑똑하면 카톨릭의 말을 안 들어요. 이렇게 무지 목매야 듣는 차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이 년, 천팔백도 아니고 천구백육십이 년까지 로마 카톨릭은 예배 때 언어는 라틴어, 성경은 라틴어로만 읽게 했습니다. 신부들도 뜻을 모르죠, 라틴어를. 그러니 그 예배에 참석한 사람들이 뭘 알겠어요. 그러, 그러니까 예전이 중요하고 보는 게 중요하고 냄새 맡는 향이 중요하고 들리는 소리가 중요하고 그리고 입에 넣어주는 떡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어, 말씀을 직접 자국어로 듣고 자국어로 성경을 처음부터 십육 세기부터 읽었습니다. 그러나 로마 카톨릭은 십구 세기 중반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vernacular language, 자국어로 성경을 번역할 수 있게 허락을 해주고 그래서 공동번역이란 한글 성경도 천구백칠십 년에 번역이 됩니다. 이와 반대로 종교개혁자들은 분명한 지식이 참된 믿음의 필수라고 생각을 했다. 그 결과 이들은 교회 교육을 대단히 강조했고 이 교육을 가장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교리문답에 관심을 가졌다. 종교개혁의 첫 기수였던 마틴 루터는 자신이 직접 소교리문답과 대교리문답을 작성했다. 종교개혁가 칼빈의 기독교 강요 Institute of Christian Religion도 최종판은 신학도들을 위한 입문서로 바뀌었지만 첫 판은 수준 높은 카타키즘을 의도한 것이었다. 칼빈 역시 스위스 교회를 위해 교리문답을 별도로 작성하기도 했다. 이 외에도 종교개혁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속한 교회를 위한 수많은 교리문답을 작성했다. 그중 상당 부분은 개교회에 유용하게 사용되다가 잊혀졌지만 그중 어떤 것은 교회의 공식 신조가 자, 신조로 자리 잡기도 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네덜란드 교회가 공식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Heidelberg Catechism이다. 사도신경과 비슷한 거예요. 역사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은 사도신경이지만 또, 어, 또 시대에 따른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신조도 있고 교리문답도 다 또 있습니다. 개혁교회란 이렇게 역사 속에 작성된 교리문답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전통을 잘 유지하는 교회라고 할 수 있다. 한국 장로교회도 교리문답이 있기는 하다. 장로교회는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과 소교리문답을 신조로 한다. 이 교리문답도 종교개혁 정신을 가장 체계적으로 표현한 훌륭한 교리문답이다. 그러나 아쉽게도 대부분의 장로교인들은 이 교리문답이 있다는 것도 모르, 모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 내용을 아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다. 근데 사실 이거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다 있어요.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들이 이제 요리문답을 가지고 설교하진 않죠. 성경을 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요리문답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설교로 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개인의 경건과 신앙의 유익을 위해서 요리문답을 인터넷을 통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신자들을 가르치는 목자, 목회자들도 교리문답에 대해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이고 신학교에서도 잘 가르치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뭐 이 사람 주장인 거죠. 그 결과 교회 간판은 장로교회지만 실제로는 장로교회의 중요한 특징을 잃어버려서 정체성이 모호한 교회가 많다. 이 바꿔 말하면 장로교회는 장로교회의 신조, 신앙 고백이 정한다는 겁니다. 그 장로교회 목사가 가운을 입고 또 성가대가 있고 또 예배 시간에 아멘 이런 거 안 하고 찬양할 때 박수 안 치고 이런 게 장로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 고백, 신조가 장로교회를 규정한다는 겁니다. 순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양할 때 박수치고 할렐루야 아멘하고 목사가 어, 뜨겁게 설교한다고 해서 오순절이 아니라 오순절 교회를 규정하는 신조와 신앙 고백들이 있습니다. 곧 겉으로 드러나는 실천으로 장로교회 신앙 또 어, 오순절을 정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겉으로 드러나는 차이도 있지만 어, 강조점은 신조, 어, 고백하는 내용이 교회를 가른다는 거예요. 이 최근에 요리문답에 대한, 교리문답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겨서 좋은 교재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은 그나마 정말 다행이다. 한국 장로교회는 교리문답보다 성경을 직접 가르치는 전통을 발전시켰다. 실제로 한국인들은 성경을 사랑한 민족이었다. 그래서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의 예를 통해 보듯이 한국교회는 성경 공부 중심의 사경회를 통해 엄청난 부흥을 경험했다. 이 사경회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제 부흥회라고 많이 쓰죠. 어, 한국교회 초기 때는 사경회라고 썼습니다. 사경회의 특징은 오전에 말씀을 배우고 오후에 나가 전도했어요. 그리고 전도한 사람을 저녁 때 데리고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이렇게 실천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주일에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주중에 전도해서 주일에 인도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곧 예배로 다시 모일 것을 예상하는데 예배로 모일 때 다시 이 전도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온라인으로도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현장 예배로도 여러분 초대도 하시고 또 빨리 이 문제도 해결이 돼서 온 교인들 다 모이기를 바랍니다. 이런 성경 공부는 오늘날 제자훈련과 같은 프로그램에서 여전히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정말로 다양한 성경 공부 교재들이 서점의 가장 좋은 가판대 위에서 독자들에게 눈짓을 하고 있다. 이것은 대단히 좋은 전통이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가야 할 것이다. 그러나 한국교회가 더욱 성숙하기 위해서는 교리문답 교육을 보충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 사적인 성경 공부의 단점은 성도들로 하여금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지 않고 파편적으로 보게 한다는 것이다. 특별히 오늘날 한국 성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큐티는 성경을 교회적으로 혹은 공동체적으로 보는 안목을 원천적으로 차단시켰다. 그 결과 성경은 순전히 개인 경건 생활을 위한 책으로 바뀌게 되었다. 이분의 주장을 이제 설명을 하자면 성경을 거울처럼 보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비춰지는 내 모습을 보고 내 문제점을 에 대한 답을 얻고 위로를 얻고 기도를 하고, 어, 내가 열 구절을 읽었으면 이 중에 나는 이 구절이 좋아, 이렇게 성경을 보는 건데, 예, 큐티도 성경 읽는 한 방법이죠. 그게 다 온전하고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 큐티도 분명 유익합니다. 큐티를 아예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유익한데 이 저자의 강조점이 뭘 말하는지는 분명히 압니다. 자기중심적으로 성경을 읽는다는 거죠. 부담되고 어렵고 실천 안 되는 말씀은 건너뛰고 내게 은혜가 되고 마음 따뜻해지는 말씀 중심으로 묵상을 해 나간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말씀 묵상을 하면서 성도들은 주로 오늘 나에게 주는 말씀을 찾습니다. 성경의 올바른 해석과 상관없이 소위 은혜를 받으면 그만이라는 생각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성경이 원래 말하는 바와 정반대로 이해를 하더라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신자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위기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 근거 없는 은혜가 곳곳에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교리문답에 대한 무관심과 개인적 성경 읽기가 한국 교회에 끼친 가장 큰 해악은 이단의 창궐입니다. 그러니까 이단들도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읽고 해석한다는 거죠. 아, 우리나라 한국만큼 별의별, 그러니까 별아별 이렇게 많이 쓰는데 표준어는 별의별인가 봅니다. 별의별 이단이 많은 나라도 드물 것이다. 이단이 성도들을 유혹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가 성경 공부 같이 합시다. 이곳에 가면 정말 성경을 잘 배울 수 있어요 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신천지 이단이 이렇게 말을 하죠. 성경을 공부하는 것 자체에도 반대할 성도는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런데 원칙적으로 생각해 볼 때 성경을 어디서 배워야 할까요?
당연히 자신이 출석하는 교회의 목사에게 배워야 할 것입니다. 아, 이거는 이분이 정말 잘한 거예요. 어, 물론 자신이 출석하는 교회의 목사가 가장 훌륭하고 가장 어, 뛰어나다는 건 아닙니다. 다른 좋은 신앙서적, 다른 좋은 어, 성경 공부 교재, 또 어, 기독교 방송, 유튜브 방송을 통해 교육을 하지만 결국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자는 접니다. 평화교회 교인을 위해서 이름 부르고 자식 이름 알고 기도하는 자는 저지 한국이나 미국의 유명한 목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담임 목사의 신앙의 지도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좋은 신앙 서적도 읽으시고 훌륭한 목사님 설교도 들으세요. 아, 그런데 다른 곳에서 더 잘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기존 교회가 성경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다는 반증이다. 실제로 대부분의 성경 교재들은 거의 문제풀이식 단편적 설명으로 이루어져 있다. 성경의 중요 핵심 교리에 대해 거의 다루지 않는 경우가 많다. 이런 식의 성경, 성경 공부에 만족하지 못하면 그때부터 신자들은 성경을 더 잘 배우기 위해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게 된다. 네, 하여튼 이분의 주장도 일리는 있습니다.